24조 원 규모의 체코 원전 건설 사업 우선 협상자 선정을 계기로 국내 원전 산업 육성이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경상북도 역시 지역 원전 기업의 수출 지원을 확대하고 인력을 양성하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김도훈 기자입니다.
국내 원자력 발전소의 절반이 모여있는 경북. 하지만 원전을 둘러싼 사회적 갈등이 반복되는 탓에 정작 관련 산업 육성은 이렇다 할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체코 원전 수주를 계기로 원전산업지원 특별법 제정에 나서는
F a korejské KHNP.
Disponuje 85 %.
등 산업 육성 방침을 밝히면서 좋은 기회를 잡았습니다.
원전 생태계 복원과 수출 지원 정책을 더욱 강력하게 그리고 일관되게 추진해서.
경상북도 역시 정부 기조에 맞춰 원전 산업 육성에 역량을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체코 원전 건설 과정에서 지역 업체를 최대한 많이 참여시키고 소형 모듈 원자로 SMR 국가산단과 2026년 준공 예정인 문무대왕 과학연구소 등 산업 기반 구축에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ISMR is being developed by combining the capabilities of the Korean nuclear power industry.
다만 경북의 원전 관련 업체 수는 경남 등 경쟁 지역과 비교하면 턱없이 부족해 정부 정책의 수혜가 상대적으로 적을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이에 경북도는 원전 건설 현장에 투입될 수 있는 전문 인력 양성 체계를 갖추는 등 약점을 보완한다는 계획입니다.
체코의 공과대학교와 지역의 포스텍 그리고 문무대왕 과학연구소 간의 학술 교류나 또 원전 정비 운영 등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기술적 교류를 강화하는 등.
정부 정책에 발맞춰 경북의 원전 산업을 육성할 수 있는 치밀한 전략 마련이 시급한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KBS 뉴스 김도훈입니다.